안녕하세요 여러분, 알딘입니다. 링돌에서 드라큘라 택배가 도착을 해서 스킨 비교 영상을 찍으려고 하는데요. 개인적으로 지금 난 굉장히 혼란스러워요. <laughs> 링돌에는 스킨이 총 네 가지가 있어요. 일반적으로 다들 아시는 노멀, 미백, tan skin, 나머지 하나가 바로 밀색상 스킨이라고 표현하는 게 하나가 있거든요. 여기 링돌 공식 홈페이지에서 화이트, 노멀, 그리고 소위 말하는 밀색상 컬러, 그리고 tan skin이거든요. 이건 누가 봐도 그냥 생 화이트고 tan skin은 저도 갖고 있고요. 일반 노멀이랑 밀색상인데 확연히 다르잖아요. 근데 지금 제가 이 두 스킨을 다 갖고 있는데 전혀 차이가 없어 보입니다. 얘네가 배송을 잘못해준 건가? 아니면 원래 이런 건가? 중국이다 보니까 다시 보내달라는 말이나 그런 말은 못할 것 같고, 일단 먼저 보여드리는 거 링돌 드라큘라, 이게 제 주문서거든요. 보시면 위에 있는 단품은 헤드, 링돌 센카이 헤드고요. 밑에 있는 드라큘라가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요거거든요. 드라큘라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제가 노멀로 주문을 해놨어요. 그 다음에 위에 센카이를 보시면 스킨 색깔에 밀 색깔이라고 되어 있는 거예요. 저게 스킨 색깔이 아예 다르죠. 확실히 다르죠. 주문서는 확실하거든요. 지금 이 둘 중에 하나는 드라큘라의 헤드 뚜껑이고요. 다른 하나는 센카이. 구별이 되십니까? 개인적으로 저는 이건 못한다고 보거든요. 이건가? 이거구나. 정말 이렇게 두 개만 놓고 보면은 실물로는 자 다른 걸 찾자라고 아예 작정을 하고 찾지 않는 이상은 몰라요. 이거 제가 지금 구별하는 것도 얘가 머리가 더 조금 더 커서 사이즈로 구별을 하고 있거든요. 섞어놓고 이렇게 보면 또 얘가 밝아 보이고 이렇게 놓으면 얘가 밝아 보이고, 사실상 아까 그 사진이랑은 전혀 다른 결과물이잖아요. 지금 개인적으로 조금 얘네가 잘못 보낸 건가 싶기도 할 정도로 좀 간단하게 또 다른 회사 스킨들을 각 보여드릴게요. volks 풀초이스 미백. 올해 삼월에 풀초이스 넣은 거라서 완전 따끈따끈 새 거예요. 미백. 그리고 이게 volks 노멀입니다. 스위치 노멀이에요. 참 링돌 스킨이 미백과 노멀 사이에 그 애매한 경계에 있달까요? 그라데이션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. 아 근데 살짝 살짝 정말 살짝 다른 게 링돌 그냥 노멀 스킨이 살짝 핑크빛이 조금 더 없는 느낌이랄까요? 설마 진짜 잘못 보냈나? 근데 설령 진짜로 잘못 보낸 거라고 하더라도 저는 이거를 굳이 다시 받을 필요도 없고 용기도 없어요. 왜냐면 일단 저는 이렇게 밝은 스킨, 미백에 가까운 <laughs> 스킨이 좋기 때문에. 근데 개인적으로 링돌에서 normal skin이라고 밀색상 스킨을 주문하실 분들이라면 아마 링돌 측에다가 두 스킨 비교를 바로 해달라고 말을 한번 해보는 게 좋지 않을까 싶기는 합니다. 개인적으로 이건 아닌 것 같아요. 이 두 개의 스킨이 한 회사에서 만들어내는 다른 스킨이라고는 딱히 생각되지 않습니다. 네, 그럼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다음에 또 다른 영상을 가져올게요. 감사합니다. 안녕.